어허, 열화당이라고 돼 있네? 그러면 우리가 2번인가? 열화당이라고 돼 있네, 열화당. 6번. 6번. 아, 이게 열화당 찾았습니다. 이게 열화당이고요. 저게 중사랑. 자, 지금 행인분이 샛길을 알려주셔가지고 샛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특별한 경험, 이런 샛길로 들어가는 경험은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머리 찢지 않게 조심하세요. 열화당 6번 열화당에서 이쪽으로 넘어왔으니까 이게 16번 서별당 맞네. 자, 서별당이라고 돼 있죠? 이게 이사랑 17번 연지당. 그렇습니다. 여기 연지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지당. 제가 봤을 때 이걸 이렇게 이름을 되게 복잡하게 나눠놨을까 싶긴 한데, 그러니까 뭐 사랑채, 별채 이런 거예요. 약간 느낌이. 자, 또 행인이 지나가면서 여기 가마솥도 찍으라고 그래가지고 가마솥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기 가마솥에 아궁이 보이죠? 여기서 이제 밥도 짓고 이 지은 열을 통해서 저 아궁이로 들여보내가지고 예, 온돌 난방을 한 거죠. 그치, 이게 그냥 옛날 저 양반이 살았던 집이야. 여기가 보존이 된 거지. 아, 여기가 벚꽃이 폈으면 진짜 예뻤을 것 같은데.
내가 양반.
그렇죠.
형은 머슴.
여기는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어머! 내가 양반이고 너가 머슴. 자, 동별당 3번 동별당. 자, 여기가 동별당입니다. 동별당. 그리고 요 위에 올라가 볼 건데 요게 안채 주옥.
나 좀 행인 찍어주세요. 예? 제가 과거에 살았던, 전생에 살았던 안채 주옥입니다. 지금 노비와 함께 지금 여기 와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제 와이프와 사랑을 나눴던, 그리고 그 다음날은 여기서 사랑을 나눴던 월화수 목 금까지 방을 옮겨가면서 사랑을 나눴던 곳이 되겠습니다. 옛 생각이 납니다. 아, 옛 생각이 납니다. 떠오릅니다. 전생이. 난 대감이었어. 오, 여기는 제가 씨를 얹고 저 막걸리랑 파전을 먹었던, 따로 와서 파전을 먹었던 사당이 되겠습니다. 사당. 보시면 이게 지금은 막혀있지만 쭉 올라가면은 저기 조금 작은 이제 집이 있거든요. 저기서 이제, 예. 자, 아까 아궁이 보셨죠? 아궁이에서 이 굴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열기가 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온돌, 안방, 따뜻한, 온돌이 뭡니까? 따뜻한 돌! 이제 돌이 따뜻해서 이제 밤새 내내 따뜻하게 잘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잘 오던 곳은 아닌데, 이제 많은 아낙네들이 아침, 점심, 저녁을 이제 만들던 곳, 주방, 이제 영어로 키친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시면 아궁이도 있거든요. 여기서 그 돌솥 삼겹살이랑 햇반을 만들던 그곳. 엄마, 이 기둥은, 이걸로 얘기할 것 같으면 이걸 만드는데 참 힘이 들었습니다. 이것만 자연과 벗삼아 이렇게 사는 거죠. 예. 자연이 내 벗이고 자연의 벗이 곧 저인 거죠. 예. 여기서 이제 훈제 삼겹살, 이 나오는 연기를 통해서 훈제 삼겹살 그리고 훈제 통닭 등을 이제 구워 먹었던 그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뭐 자연을 벗삼아 같이 먹는 거죠. 뭐 계단이 있는데 무릎이 아프니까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면서 다른 제가 살았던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오징어 순대를 먹을 때 막걸리를 여기 와서 먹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넓은 집 때문에 좀 어색할지 몰라도 저는 여기가 아주 제 안방처럼 아주 친근합니다. 워낙 자주 돌아다녔던 곳이라서 뭐 지금 생각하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방 사이즈지만 옛날엔 다 이래 살았어. 예? 옛날엔 다 이렇게 살았습니다. 막 여기서 책 공부하고 글 공부하고 이런 생각이 나네. 여기가 조금 넓은 방. 월세 한 40.
너니?
여기 안도 네, 보여주시고. 여기가 조금 작은 방. 월세 한 30. 뭐라고?
아니, 아니.
자, 이제 우리가 오른쪽 끝까지 해서 모든 건물 다 봤는데 이제 왼쪽 끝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왼쪽 끝. 보시면은 저기에 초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초정. 저 초정 보이시나요? 저기가 이제 별다른 곳은 아니고 이제 물이 많이 차면 저 집들이 다 잠기니까 저 초정에 올라가서 좀 비를 피했습니다. 선교장의 선조들이 자연 속 초가에서 소작인의 애환을 공유하며 상생의 도를 닦던 곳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저기 가서 막 시원한 거 많이 먹고 수박 쪼개 먹고 그랬어요. 날씨가 좀 덥습니다. 날씨가 좀 덥지만 초정에서 먹었던 옛날 기억을 떠올리면서 굳이 올라가진 않겠습니다. 옛날에 다 갔던 곳이라서. 네. 자, 다음은 기획 전시장 한번 가볼게요. 제가 원래 있었던 곳이라서 아주 제 안방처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저를 따라오는 곳이 기획 전시실. 기획 전시실을 먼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셨죠? 제가 문 여는 거 보셨죠? 거의 제 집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기획적으로 전시가 돼 있어요. 이렇게 쭉 전시가 돼서 여기서 좀 쉬고 이렇게. 자, 나가보겠습니다. 기획 전시실을 나가보겠습니다. 워낙 제 안방 같은 곳이라서.